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칠십팔 편 육십칠 절에서 칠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요셉의 장막을 버리시며 에브라임 지파를 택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유다 지파와 그가 사랑하시는 시온산을 택하시며 그의 성소를 산의 높음같이 영원히 두신 땅같이 지으셨도다. 또 그의 종 다윗을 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취하시며 전 양을 지키는 중에서 그들을 이끌어내사 그의 백성인 야곱, 그의 소유인 이스라엘을 기르게 하셨더니 이에 그가 그들을 자기 마음의 완전함으로 기르고 그의 손의 능숙함으로 그들을 지도하였도다. 아멘. 시편 칠십팔 편 육십칠 절에서 칠십이 절까지 유다지파 다윗의 뿌리의 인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는 오늘을 살아갈 때 새로운 힘을 얻어야 합니다. 매일의 삶이 우리를 고단하게 만들기에 날마다 새로운 힘이 필요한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새로운 힘을 얻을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또 요셉의 장막을 버리시며 에브라임 지파를 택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유다 지파와 그가 사랑하시는 시온산을 택하시며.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탁월한 에브라임 지파를 택하지 않으시고 유다 지파를 택하셨다고 말합니다. 왜일까요? 에브라임 지파는 강한 힘과 능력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전쟁에서 뒤로 물러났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가나안의 철병거를 핑계대며 뒤로 물러났죠. 그러나 유다 지파는 하나님이 약속한 산지를 얻기 위해 믿음으로 전쟁에 나섰고 믿음으로 승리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오는 자들을 존귀히 보시고 그들에게 새로운 힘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않으시죠. 우리가 얼마나 열심히 사는가도 보지 않으십니다. 그럼 무엇을 보십니까? 우리의 믿음을 보십니다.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있는가를 보신다는 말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은혜 주시기를 구하며 순종하려고 결단할 때 하늘의 은혜를 부어 주십니다. 우리가 순, 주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신다는 말이죠. 우리는 어떻게 새 힘을 얻나요? 주님께 순종하기로 결단할 때 새 힘을 얻습니다. 그렇기에 신자는 믿음으로 주님께 순종하는 삶을 지속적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성소를 산의 높음같이 영원히 두신 땅같이 지으셨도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그의 성소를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터에 높이 세우셨다고 고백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찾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밝히 보여주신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십자가를 높이 들어 모든 사람이 바라보게 하심으로 새로운 힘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을 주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자기를 찾는 자들이 언제든지 바라볼 수 있도록 구원의 길을 알려주셨죠. 예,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높이 들린 놋뱀을 바라봤던 것처럼 우리는 이제 높이 들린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자신을 찾는 자들이 십자가를 바라볼 때 새로운 힘을 얻게 하십니다. 인생의 무게에 지쳐 있으신 분이 혹시 있으신가요? 십자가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인생에 새로운 힘이 솟아오르게 만들 것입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또 그의 종 다윗을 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취하시며 전 양을 지키는 중에서 그들을 이끌어내사 그의 백성인 야곱, 그의 소유인 이스라엘을 기르게 하셨더니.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다윗을 택하셔서 양을 기르듯이 이스라엘을 기르게 하셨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장차 다윗의 뿌리에서 오신 예수께서 자신의 백성을 기르실 것임을 알려주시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와 그리스도로 삼아 말씀으로 그 백성을 지도하십니다. 그렇게 하심으로 새로운 힘을 주시는 거죠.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을 돌볼 선한 목자를 보내셨습니다. 그게 누구십니까? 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다윗의 뿌리에서 오신 그리스도는 우리를 기르시는 분이에요. 주님은 말씀을 통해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날마다 말씀으로 깨우치셔서 새로운 힘을 얻게 만들어 주십니다. 우리는 어떻게 새 힘을 얻나요? 예, 말씀을 보고 들을 때 새 힘을 얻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진리에서 솟아나는 새로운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믿음으로 나아오는 자들을 받으시고 새로운 힘을 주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십자가를 높이 들어 올리셨어요. 그리고 말씀으로 그 백성을 지도하시고 가르치셔서 날마다 새로운 힘을 얻게 하십니다. 오늘 하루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이러한 복을 풍성하게 누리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